Darkest day, the summer's calling.
저도 이제 슬슬 그걸 한번 공모를 해볼까요?
어떤가?
그 애칭? 팬, 팬 애칭.
팬애칭?
음. 그래서 저는 딱히 떠오르는 게 없어요. 이 이름이 되게 독특해서 레빈이니까.
우리 콩콩이들.
어, 진, <laughs> 어, 진, 진심 터졌다. <laughs>
내가 왜 콩콩이들한지 알아?
왜?
빈.
어. 아, 콩.
빈만 생각해봐.
<laughs> 안 돼. 그건 이미 저기 큰 분 있다고. 어? 콩진호가 간다. 그분 있다고. <laughs> 아, 콩콩이라니.
Stay left, and then continue straight.
내가 무슨, 어? 콩콩, 콩콩 귀신도 아니고, 콩콩콩, 드르륵?
Go straight.
어? 스칼님 없네? 콩콩콩, 드르륵? 여기 있네. <laughs> 웃겨주세요. <laughs>
<laughs> 이거 진짜 크게 터졌다 얘는.
Stay left, and then continue straight.
아, 콩콩이는 예상 못했잖아요. 아, 빵 터졌네.
콩님들 하면 이상하잖아.
콩님, 그 너무, 너무 좀, 그건 좀 그렇네. 어. 콩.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콩콩 우리 콩콩님들.
아, 남자는 콩콩이고 여자분 오시면 콩순이야?
아, 참, 참고로 우리 저희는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Stay left.
우리 이거 구독자 이천 명 넘으면은 한번 이거 팬더 매칭 한번 공모해 봅시다.
이천 넘으니까 콩콩이.
이분이 기어코 야, 연말에 약한 사람 하나를 만드시네.
Stay right, and then turn right.
외국인 오면 Hi 비미 bro.
Behind you, hit the road.
<laughs> 빈브로. 아니, 내가 무슨 막 뷰티라든가, 어? 아니면 내가 뭐 토크 이런 거든가. 아니, 내가 역캠이면은 이해하겠다. <laughs> 역캠이면 내가, 아, 콩콩이님, 콩콩이들 하게 할 텐데, 난 캠에서 그렇게. <laughs> 아니, 가끔 내가, 어? 목 안 좋은 날은 그럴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콩콩이님들. <laughs> 오늘 제가 <laughs> 목이 안 좋습니다. 우리 콩콩이님들.